안녕하세요. 저는 19년도 합격자 강원 지원했고요. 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공부 팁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총 그냥 크게 네 가지로 생각을 해봤어요. 첫 번째는 스터디 최대로 활용하기, 두 번째로 재미있는 chunking 만들기, 세 번째로는 스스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방법을 찾기, 네 번째는 꾸준한 규칙적인 생활이라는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한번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스터디를 1월부터 11월까지 늘 같은 멤버로 운영이 됐어요. 그래서 처음 1월부터 우리 끝까지 함께 하자, 열심히 하자라는 의미로 스터디에 이름을 붙였어요. 웃기 스터디라고 우리끼리 스터디예요. 그래서 우리끼리 열심히 해보자 이런 의미로 저희는 이름을 지었고요. 1, 2월 달에는 일단 밴드를 개설해서 자료를 공유하자라는 취지가 있었는데 다양하게 공유하고자 하는 게 많은데 밴드 같은 경우는 글이 자꾸 밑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찾기가 좀 어려워서 아 그러면 카페를 개설해서 같이 공유하는 방법을 하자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웃기 스터디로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방문자 수가 진짜 많아요. 근데 저희가 다 들어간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도 들어갔나 봐요. 이게 비공개 카페였던 거예요. 그래서 집단 상담의 코리 치면 저희가 쓴 chunking이나 이런 자료들이 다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10월 달에 이걸 알게 돼서 진짜 너무 당황했고, 그래서 10월 달에 급하게 개설한 친구가 유령 카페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카페를 개설하실 거면 유령 카페로 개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초수에 다 초수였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시행착오가 진짜 많은 조였습니다. 1, 2월 달에는 주로 쪽지로 인출하는 걸 했고, 저희는 구두 인출할 때 키워드 중심으로 했고, 키워드가 없으면 그 키워드에 대한 피드백을 해주는 형식으로 1월이랑 2월엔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4월부터 7월까지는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하자라는 의미로 되게 스파르타식으로 했어요. 되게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이때도 저희가 기본 교재에서 다양한 파트들을 나눠서 한 명당 3문제씩 카페에 여기 평일 형성평가 문제 있잖아요. 매일매일 3개씩 올렸어요. 그래서 3 곱하기 6 하면 18문제를 매일매일 풀고 채점해서 여기 인증하는 칸에 올렸는데요. 저희가 다 같이 또 교생 실습을 나가다 보니까 5월달 같은 경우에는 18문제에서 새로운 파트를 풀다 보니까 진짜 5개 맞고 다 틀리고 이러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의미냐 이렇게 다 틀리는 게. 그래서 토요일 날에 한 명씩 매주 돌아가면서 20문제를 뽑아왔어요. 그래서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시험 보고 이걸 풀고 공부를 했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저희는 했습니다. 그리고 문제 낼 때도 처음에는 가로 뚫기로 문제를 냈고 나중에는 다 키워드 EC 문장 쓰는 그런 형식으로 저희는 스터디를 했어요.
이와 동시에 저희는 전화 스터디도 했는데 DSM-5랑 몇 개의 어떤 정의나 개념들을 같이 전화로 인출하는 스터디를 했어요. 근데 자신의 공부 시간이 사라지더라고요. 이런 평일 형성평가 이것도 공부해야지 하다 보니까 한두 시간을 통화하게 되면 자신의 공부 시간이 사라져서 저희는 한두 번 하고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러고 취소했습니다. 그건. 그리고 저희는 기출문제 분석을 또 해보려고 했어요. 저희가 다들 또 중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저희도 해봐야겠다 해서 했는데 시간 소요가 저희는 너무 컸어요. 한 6월부터 저희는 기출문제를 분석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하다가 아, 우리에게는 이건 안 맞는 것 같다 해서 저희는 하지 않고 대신 이제 한끝에서 교수님께서 중요한 부분 기출 분석을 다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교수님을 믿고 가자. 약간 이런 마인드였습니다. 그리고 8월부터는 저희는 6명 스터디가 아니라 6명 중에서 둘, 둘, 둘 해서 짝 스터디로 진행을 했어요. 왜냐하면 6명에서 다 같이 인출을 하다 보면 저희가 공부하지 못한 부분은 볼 수 있지만 인출하는 시간이 조금 지지부진해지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짝 스터디로 빠르게 빠르게 인출하고 각자만의 스터디 방식에 맞는 스터디를 하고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chunking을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그 chunking을 다 같이 수업 끝나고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그리고 짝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합격자를 한번 만나 뵀었어요. 공부하다가. 왜냐면 이렇게 많은 방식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맞는 걸까 이런 의문이 들었었어요. 한 8월? 네, 8월쯤에. 그래서 한번 만나 뵈서 여쭤봤더니 자신의 공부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반기에는. 그래서 모든 걸 스탑하고 짝 스터디만 하고 자신의 공부 이렇게 두 가지만 하반기 8월부터는 그렇게 진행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스터디 표를 이렇게 만들어서 월요일에 풀었고 인증했는지 이런 것을 통해 뭐 벌금도 걷고 그걸로 사탕이나 그런 간식 사 먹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작년 합격 수기를 들을 때 chunking을 몇 가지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그 chunking 저는 너무 유용했고 저희의 어떤 저희 조의 큰 비결이라고 저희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1월부터 chunking을 만들었는데 이건 제가 만든 몇 가지를 준비해 온 거예요. 현실치료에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현실치료의 기본 욕구가 있는데 다른 이론들도 되게 많은 욕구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비교해서 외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예를 들어 소속의 욕구, 능력의 욕구, 재미의 욕구, 자유의 욕구, 그리고 생리적 욕구 이렇게 있는데 소는 재밌게 자생, 그러니까 소가 되게 게으름뱅이니까 자는 걸 좋아해 이러면서 저희가 이렇게 스토리를 만들고 같이 이야기를 나눔으로써 재밌게 외웠던 것 같아요. 이건 게슈탈트인데 이것도 되게 스토리 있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했고 같이 제가 이야기를 푸는 거예요. 아니, 내가 내 편에게 투사를 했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얘기를 하는 게 훨씬 기억에 잘 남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아들러도 이제 보호기제에 대한 것도 여기 항쟁 느낌, 변명은 철회한다, 공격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얘기를 하는 게 웃기고 유치한데 되게 기억에 더 잘 남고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이것도 난 관종, 그러니까 좀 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저희 막 그래서 막 우리끼리 숙여서 얘기하고 그랬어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저는 되게 저 같은 경우 되게 성취감이 되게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고등학교 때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 뭐 기말고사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한 3개월 공부하고 자신에 대한 성과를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예를 들어 학원에선 관리반 시험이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관리반 시험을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그거에 대한 성취를 느끼는 그게 되게 좋았던 것 같은데 스스로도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작년 또 합격수기 선생님께서 갱지를 한 박스를 하셔서 그걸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었대요. 근데 갱지가 워낙 많아서 조금 남았다고는 하셨는데 <laughs> 그래서 저는 근데 남으면 안 된다. 나는 내가 한 거 봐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성취감 느낄 수 있는 방법으로 전 볼펜을 다 모았어요. 근데 이건 그 갱지 얘기 듣고 한 이제 1월 이쯤부터 이제 모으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모을 때마다 뿌듯해가지고 공부하기 싫어도 그냥 끄적이는 거예요. 어떻게든. 아, 이 볼펜 써야 돼. 이 볼펜 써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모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이게 뿌듯했고 1차 끝나고 이게 엄마가 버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 엄청 울었어요. 진짜. 엄마 이거 어떡해 이러면서 엄청 울고 했는데 다행히 엄마가 보관해 주셔서 이제 2차 끝나고 오늘 이제 오기 전에 세서 찍어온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규칙적인 생활하기인데 저는 스케줄러를 쓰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렇게 네모칸 만들고 뭐 하기 하고 체크 약간 이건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스케줄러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전 월, 화, 토 이렇게 3일을 직강을 왔어요. 그때는 전 수원에서 통학을 해서 오전 5시 반에 일어나서 친구랑 같이 7시 10분까지 희소 고시학원에 늘 와서 두 번째 자리에 앉았어요. 왜냐면 그게 스스로 의지를 다지는 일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해서 아, 이렇게 내가 또 왔다. 여기서 그래서 집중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서관에서는 보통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는데 오전 7시 30분까지 가서 이제 10시 반까지 같이 공부를 했어요. 집에서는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집에선 그래서 그냥 눕고 책상 위에 막 그냥 쓰레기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7시 30분까지는 한 9월 말, 10월 정도까지는 꾸준히 진짜 했어요. 1월부터 진짜 열심히 스스로 뿌듯할 정도로. 근데 저는 오히려 끝에 갈수록 되게 체력이 소진돼서 9시까지 갔어요, 도서관에. 그래서 아, 이렇게 체력이 진짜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건강관리가 되게 중요한데 저희 조는 되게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적어왔는데 친구가 치질을 걸렸고, 근데 이게 진짜 속상한 일이잖아요. 앉아서 공부만 해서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손목도 진짜 아파요. 근데 뭐 제가 볼펜을 <laughs> 많이 써서 그런 걸 수도 있긴 한데 진짜 손목이 나중엔 아파와요. 그리고 저는 이건 제 얘기인데 저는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심각하다. 나 이러 죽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몰래 원래 병원에 가려다가 이제 막 울음이 터져서 친구랑 같이 응급실을 갔었어요. 그래서 새벽 2시까지 막 검사하고, 왜냐면 호흡 곤란이라고 왔으니까 막 중환자실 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숨이 너무 잘 쉬어진다는 거예요. 숨이 아주 잘 쉬어지는데 그냥 스스로 너무 답답한 거죠. 그래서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 내가 행복하게 되게 잘 지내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어딘가엔 되게 불안함과 걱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이런 일들이 있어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렇게 아프고 힘들고 숨도 안 쉬어졌었구나. 근데 쉬어지고 잘 지내고 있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는 또 뭐 지하철에서 빈혈로 쓰러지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되게 아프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는. 네, 저는 끝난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저는 이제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laughs>